뭐 회사나 집 이렇게 한 군데서 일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저처럼 뭐 카페, 도서관 막 이렇게 정처 없이 흘러다니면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일을 할 때 반드시 필요한 그런 필수템들이 있어요. 오늘은 제가 일을 할 때 어떤 장비들을 이용을 하는지 얘기를 좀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것은 네, 노트북이에요. 물론 집에서 일을 할 때는 어, 피씨를 가지고 일을 하지만 웬만하면 이제 외부에 있을 때는 노트북을 이용을 하고요. 이거는 엘지 그램이고 십오 인치예요. 제 거 아니고 남편 거예요. <laughs> 사실 저도 원래 엘지 노트북이 있는데 그게 그램보다는 좀 무거워서 요즘 네, 제가 좀 애용하고 있고요. 어, 확실히 좋더라고요. 가전제품은 엘지입니다. 네, 어쨌든 노트북 항상 들고 다니죠. 노트북이 없으면 물론 핸드폰으로 일할 수도 있지만 확실히 효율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노트북을 항상 들고 다니고, 그리고 노트북과 쌍둥이 네, 이렇게 작은 마우스, 블루투스 마우스를 들고 다녀요. 블루투스 마우스 말고도 이렇게 생긴 마우스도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손을 이렇게 놓고, 네, 이렇게 놓고 마우스를 해요. 이렇게 돌리면서. 이게 뭐가 좋냐면 팔목에 무리가 좀 덜 가거든요, 얘에 비해서. 근데 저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잘 사용은 안 하는데 예전에 팔목이 정말 안 좋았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이걸 이용하니까 확실히 팔목이 좀 무리가 덜 가는? 이게 뭔가 곡선처럼 돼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때 이용을 했었고, 마우스는 이렇게 항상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열일하고 있는 제 핸드폰이에요. 사실은 제가 이 영상 찍을 때, 어, 웹캠으로 찍고 이렇게 따로 마이크 달고 있죠. 이거 핸드폰으로 녹음한 다음에 두 개를 붙이는 거거든요. 핸드폰은 네, 반드시 필요해요. 사실 제가 뭐 맘먹고 일해야지 이게 아니더라도 길 가다가도 혹은 뭐 티비 보다가도 자주자주 일을 하는데 어, 학생들이 질문하는 거 답변도 해야 되고, 아니면 메일로 오는 그런 문의 같은 거 답변도 해야 되고, 아니면 뭐 회사랑 협업할 때, 회사랑 커뮤니케이션 할 때도 다 핸드폰으로 하거든요. 뭐 글을 쓸 때도 저는 핸드폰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핸드폰이 사실은 피씨보다는 더 중요해요. 사실 제가 이런 전자기기를 정말 못 다뤄서 이게 에스 나인인데 그때 사자마자 여기 다 깨트렸었거든요. 너무 볼품이 없어서 내가 나름 이렇게 핸드폰으로 일하는 사람인데 요건 좀 아니지 않나 라고 해서 최근에 네, 케이스를 샀어요. 예쁘죠? 만 오천 원 든 것 같아요. 근데 얘가 기능이 좀 안 좋아요. 남편 말로는 얘가 중국산이라서 그런 것 같다는데 이렇게 하면은 요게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어쨌든 네, 두 번째는 핸드폰이었고, 세 번째는 뭐냐면 고프로. 네, 고프로. 제 브이로그 보셨나요? 네, 고프로로 찍은 거예요. 물론 중간중간 핸드폰으로 찍은 것도 있지만 고프로로 찍는데 확실히 저는 고프로를 이용해 보니까 장점이 뭐냐면 풍경 같은 거는 진짜 잘 찍혀요. 뭔가 압도적이에요. 근데 그 외에는 잘 모르겠어요. 특히 얼굴을 찍었을 때 정말 찐빵처럼 <laughs> 나오기 때문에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쨌든 네, 괜찮아요. 근데 고프로, 고프로는 원래 사면은 이 케이스는 없어요. 이천 얼마 주고 제가 온라인으로 산 거고 굉장히 작죠. 작아서 제가 항상 들고 다닐 수 있고, 어, 영상을 찍는 것도 굉장히 간단해서 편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얘는 제가 원해서 구매한 건 아니고 신혼여행 때 쓰겠다고 남편님이 주문을 육십만 원 주고 하셨는데 전혀 쓰지 않아서 나라도 써야겠다라고 해서 요즘 열심히 쓰고 있고요. 그 다음 중요한 거, 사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이거 뭐냐면 네, 제 노트예요. 노트. 어떤 노트냐? 아이디어 노트입니다. 말이 그럴싸한데 사실은 안에 그냥 아무거나 다 적어요. 그 저는 막 이렇게 깨알같이 잘 못 적어요. 이런 식으로 약간 줄 파괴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어, 주로 어떤 걸 하냐면 그냥 길을 가다가 혹은 누구나랑 대화하다가 내가 써야겠다, 글의 글감이 될 수 있거나 혹은 이렇게 영상 콘텐츠가 될 수 있는 주제들을 여기다가 막 써요. 여기에 써 있는 것들 중에 몇 개를 읽어보면 뭐 퇴사 전후 주변인 반응, 이거는 친구가 자기가 찍어보겠다고 <laughs> 얘기해가지고 뭐 퇴사 전후에 제가 얼마나 변화했는지 그런 거 나중에 찍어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영어를 삼 개월 만에 독파할 수 있었던 방법이라던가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컨텐츠가 되게 많아요. 얼마 전에는 친구들이 저희 집에 와서 집들이를 하다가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우리가 대학 그리고 결혼 이렇게 중요한 결정들을 할 때 우리가 너무 정보 없이 많은 결정들을 하는 것 같다. 그리고 그게 인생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친다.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왜 그런지, 그럼 그거를 좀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한 영상을 찍어보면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때 친구들이랑 메모를 했었던 거고, 이런 식으로 저는 여기에 그때그때 생각나는 것들을 막 다 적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막 들춰보면서 항상 뭐 체크하고 요러진 않는데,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야 되는데 갑자기 아이디어가 전혀 없다, 내가 글을 써야 되는데 뭘 써야 될지 모르겠다, 이럴 때는 항상 요 아이를 참고를 합니다. 요 정도 사이즈인 이유는 작은 가방에도 넣기가 쉬워요. 좀 큰 가방에만 들어가는 사이즈를 하면 안 들고 다니더라고요. 그리고 만약에 얘가 없다 이러면은 핸드폰 메모장 혹은 카톡 나에게 쓰기, 거기에다가 제가 그때그때 생각나는 아이디어를 막 적어요. 그 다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좀 뜬금없을 수도 있는데 뭐냐면 안경 닦기예요. 이건 제 선글라스 닦기라서 좀 디자인이 이상하죠? 어쨌든 안경 닦기인데 요게 뭘 하는 친구냐면 사진 찍을 때 있잖아요. 렌즈를 꼭 닦고 찍어요. 음, 내가 사진을 찍었는데 그 사진이 너무 선명하지 않다 이러시는 분들은 항상 확인해 보세요. 아마 여기에 지문이 묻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저는 사진도 찍고 영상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프로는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하는 일에 있어서 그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좀 선명한 거? 그거는 되게 중요하거든요. 제가 잘하지는 못하지만 고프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만약에 이 렌즈가 엄청 더러운 상태에서 영상을 다 찍었다. 그럼 편집할 때 뭘 써야 될지 모르겠죠. 그래서 <laughs> 안경 닦기 짱입니다. 온라인에서 막 대량으로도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다 쓰면 저도 온라인으로 살 건데 어, 이런 거 이용해서 렌즈를 꼭 자주자주 닦아주는 거, 네, 그러기 위해서 이 안경 닦기를 들고 다니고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뭘까요? 충전기예요. 충전기 안 가져가면 일을 못해요. 왜냐면 정말 하루에도 몇 번씩 저는 핸드폰 충전을 해야 되고 노트북 당연히 없으면, 충전기 없으면 일을 못하겠죠. 그래서 충전기도 항상 옵션으로 갖고 다니고, 마지막으로 소개할 것은 짜잔! 키보드입니다. 본 적 있으세요? 블루투스 키보드라고? 이게 접이식이에요. 얘는 스페인 갔을 때에도 이 아이를 사용을 했었는데 멀리 여행을 가거나 이럴 때 노트북 들고 갈 수가 없잖아요. 너무 무거우니까. 그럴 때 얘를 들고 가요. 그래서 들고 가서 어떻게 하냐면 펼쳐서 여기에 핸드폰을 놓고 이 아이를 가지고 타이핑을 합니다. 제가 이번에 신혼여행 갔을 때 어, 그때도 블로그에 계속 글을 올렸거든요. 저는 신혼여행으로 산티아고를 갔다 왔는데 매일매일 약간 기행기처럼 여행기처럼 글을 올렸어요. 그때 제가 얘를 펼쳐가지고 핸드폰 여기 놓고 타자를 막 친 거죠. 그래서 빨리빨리 치려고. 사실 저는 어, 모바일로 타자 치는 거 빨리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되게 필요하고, 그때 약간 좀 막 외국인들이 엄청 신기해했어요. 이게 외국에는 많이 없나 봐요. 왠지는 모르겠지만 오, 막 대단하다 약간 이런 식으로 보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잘 사용을 했는데 무게는 좀 나가요. 음, 그때 이 점 몇 킬로였던 것 같아요. 되게 무거운 편인데 어쨌든 그래도 좀 부피를 차지를 많이 안 한다는 거. 그리고 혹시 여성분들이라면 작은 가방 들고 다닐 때는 막 강의 들으러 갔을 때 그때 내가 메모를 꼭 하고 싶다 이럴 때는 이렇게 작은 키보드를 가지고 갑니다. 아, 마지막으로 하나 더. 네, <laughs> 배낭이에요, 배낭. 뭐 저도 항상 다닐 때 예쁜 핸드백 메고 다니면 너무 좋겠지만 일하러 다닐 때는 다 똑같아요. 특히나 노트북 넣어야 되기 때문에 가방이 진짜 중요하고, 그렇다고 막 노트북 가방 이런 거 너무 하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허셜 거 샀고, 음, 칠만 원인가? 육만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아닌가? 십만 원인가? 그렇게 막 엄청 비싸진 않았어요. 그래서 안쪽에 보면은 그냥 이렇게 노트북 넣을 수 있게, 예, 분리되어 있고, 여기에 노트북이랑 아까 이제 소개해드렸던 것들 잘 정리해서 넣어서 이걸 가지고 다녀요. 소개를 하고 보니까 왜 다 까만색이지? 이해가 안 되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어, 오른쪽에, 오른쪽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다음 시간에는 또 디지털 노마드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거리 가져올 테니까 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